이렇게 매달려 갑니다. 이거 놓치면 이제 죽는 거예요. 죽어, 죽어. <laughs> Hello. <laughs> 오, 에스컬레이터 있는.
저 망고밥 한번 먹어봐야지.
어. 마.
그러니까 처음에 생상, 생, 상상이 안 돼.
네, 맞아요.
어.
그냥.
야씨, 과일이랑 어떻게 망고를 같이 먹어. 그런데 거기에 밀크 우유 이렇게 주는 게 있는데 그거랑 먹으면 어, 맛있어.
그래요? 우선 망고밥부터. 어? 뭐야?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맛있는 거, 이거 과일. 네, 망고.
놀러 오는 거 나는 좋은 거 같아, 여기 파타야.
음.
그리고 파타야가 사실 숙소 가격이 안 비싸서, 그 숙소 가격이 뭐 원래는 행사 전으로는 한 이만 몇천 원이면은 잘 수 있고, 근데 다 케바케긴 한데 이 축제 때 십일월 달에 오는 거는, 음. 그리고 한국 불꽃 축제랑 좀 차이가 다른 거는 얘네는 해변이 엄청 길어.
네.
그래서 자리를 쫙 해서 멀리서 봐도 되게 좋은. 음.
야, 야시, 야시장에 차가 들어오면 어떡해. 시원하게 뚫고 들어가네.
여섯 개는 몇 개야? 여기 여섯 개 봐. 나는 바비큐 하나,
저도 핫 하나 뭐.
핫 스파이시 하나, 어, 데리야끼.
네.
돈까?
그러니까 그래, 이게 전이 이렇게가 오십 바트면, 아, 저 전하고 이렇게 국수가 오십 바트면 천오백 원인데, 한 천육백 원인데 저거 반에 반도 안 되는 거 만 삼천오백 원이 참.
어, 홍합전. 어. 광장시장 자체가 이미 또 그리고 비싼데 걔네들 가격 싸지도 않은데.
예.
장 한번 먹어볼래, 얘네 거? 아, 너 새우 알러지 있냐?
어떤 거요? 새우는 괜찮아요.
연어는?
연어 괜찮아요. 장, 그냥 게랑 흰살 조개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. 형님이랑 장 보는 느낌인데요. 엄마 따라 전통시장 와서 장 보는 느낌. 아들 뭐 먹을래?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아, 아, 게 참.
너 굴은 좋아해?
네, 좋아져.
너 안 좋아하는 게 뭐야 도대체?
<laughs>
그건 no 팍치.
노팍치 한마디 집어 던져버리네.
봐봐. 오케이.
망고밥.
응. Fifty 바.
숟가락이 하나밖에 없구나. 아, 여기. 어, 전 제일 궁금했어요. 이 망고밥. 음? 왜 맛있지?
맛있지?
<laughs> 왜 맛있지? <laughs> 더운 나라인데도 바닷가가 붙어 있어서.
그다음 굴. 짜?
아니요, 안 짜요. 그다음 복불복, 치킨 복불복이요. <laughs>
무슨 맛인지 몰라.
예. 밥 비벼 먹으면 딱이겠는데요, 진짜? 이거 하나에다가.
밥은 얘네 많이 팔어. 밥은 그냥 사면 돼. 시? 파트 그냥. 치킨은 맛은 어때? 이거 나름 브랜드 치킨이야.
이게 그냥 달달한 소스 그건 것 같은데 저는 좀 덜 달았으면 좋겠어요. 그거 말고는 고기는 맛있어요.
이거 우리나라, 우리나라 거야.
음,
한국엔 없지만 태국에 있는 브랜드 본촌 치킨?
옛날 양념통닭 느낌이긴 하네. 서울 때 시장에 그 이름 모르는 브랜드긴 한데 이름 모르는 있잖아요. 안 유명한 그런 데서 먹는 치킨 느낌이긴 해요.
어, 내가 오늘 또 물티슈를 왜 안 들고 나왔냐? 맨날 잘 들고 다니다가
어.
네 개 다 맛있네.
네. 다 맛있는데 저는 지금 망고밥이 생각했던 거랑 다른 게 맛있, 너무 맛있어가지고.
왜 망고밥? 망고밥을 왜 먹어?
그러니까요. 이걸 왜 먹어? 망고만 먹어도 먹는 건데. 근데 먹어보니 어, 망고밥으로 먹어야 되겠다. 남자 둘이서 이렇게 먹으면 딱인 것 같아요. 충분하지 않나요?
백, 이백, 삼백오십, 사백, 딱 사백.
딱 사백. 한국이었으면 만 원, 팔천 원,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?
에이, 이만 원.
요거, 예, 거의 한 십만 원 돈 나오겠네요.
에, 너무 과장이 너무 심하다.
아, 반올림을 오만 원 단위에서 올려버렸더니.
어?
<laughs>
아무리 그래도 이게 하나는 직진, 아, 이렇게 가서 쭉 그, 그 센트럴 파타야까지 가는 게 있고, 여기 워킹 스트리트에서 멈추는 게 있고,
음. 코스가 두 가지라는 거죠.
뭐 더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. 근데 내가 탄 거에는 어, 그 두 가지가 있더라고.
Brother is Aru Makhiya
음.
ਉਹ ਵੀਡੀਓ ਬਣਾ ਰਿਹਾ, ਉਹਦੀ ਵੀਡੀਓ ਬਣਾਓ।
आपकासे आपकासे हो.
앞, 앞, 앞 가세요.
Fine, fine.
네. <laughs> 코리아.
Where you? Korea.
Yeah, Korea.
Oh, I love.
수라.
아, 투, 아, 순다르. 아, 순다르. Everyone 순다르.
Thank you.
<laughs>
Thank you.
My friend Aru.
아,
She she's Thai friend.
아,
She's my Thai friend.
Who's girlfriend? Your girlfriend?
No, only me.
아, only.
Bye.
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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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Bye bye bye.
Nice, sir. Nice to meet you, sir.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.
धन्यवाद.
Bye.
Bye bye.
잘 가, friend. Bye bye, friend.
Bye bye.
좋네요. 횡하네요. 여기가 마지막. Soi seven.
거의 세븐. 태국 문화 중에서 문화?
네.
끼.
끼.
끼, 끼, 끼 뭔지 알아?
아니요. 어떤 거예요, 끼?
바람 피는 문화.
조강지처 말고 다른 애인 두는 거요?
뭐 비슷한 거지. 근데 애인이 있음에도 또 다른 사람 만나고 그런 거 하는 게 그들의 문화?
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?
뭐 그런데 그러니까 남자 여자를 다 떠나서야.
그러면 끽이라는 문화가 부부 사이뿐만이 아니라 남자친구, 여자친구, 애인 사이에 있어도 끽이라는 새로운 그런 게 또 있을 수 있는 거예요.
응. 그지? 어, 어, 어. 어, 어.
아, 자유연애 같은 느낌이네.
어, 그지? Open relationship인 거지. 애인 사이긴 하고 뭐 하긴 하지만 자유로운 여, 자유로운 연애.
형님은 되게 선호하시는 편인가요? 아니면 그래도 나랑은 좀 어려운 문화다.
어, 나는 그냥 자유로운 연애가 좋은 것 같아.
음,
또 결혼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끼기란 표현 뭐 그냥 자유로운 연애?
그냥 자유로운 연애 좀
근데 모르지. 또, 또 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한 사람에게 올인할 수 있는 거고.
정착할 수도 있는 거고.
어, 근데 뭐 그거는 뭐 뭐라고 단정 짓기는 어려운데 그냥 자유로운 게 좋지 않아?
Lovely wife.
빨리 이거 다 먹어. 그래야지 저걸 살 수 있어.
아.
뭐, 뭐, 뭐. 쉬어, 쉬어.